우리는 늘 무엇인가를 쫓으며 살아갑니다. 더 많이, 더 빨리, 더 앞서기 위해 끊임없이 달려왔죠. 그런데 문득 이런 질문이 들지 않으세요? 내가 지금 쫓고 있는 것들이 정말 중요한 걸까? 이 방향이 내 삶을 오래 지탱할 수 있을까? 과거 산업화 시대의 최우선 순위는 성장이었습니다. 더 빨리, 더 많이가 최고의 가치였고 모두가 국가의 성장을 위해 개인의 시간을 희생했죠. 정보화 시대로 넘어오면서는 효율과 경쟁이 중요해졌습니다. 뒤처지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몰아붙이고 수많은 정보 속에서 끊임없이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불안해했죠. 하지만 이제 시대는 우리에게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빨리 달려서 우리는 행복해졌나요? 끝없는 경쟁 속에서 번아웃과 무기력은 일상이 되었고 관계는 넓어졌지만 깊이는 얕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지구가 더 이상 우리의 속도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죠. 즉, 기존의 우선순위는 더 이상 개인도 사회도 지구도 지탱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새로운 우선순위는 성장이 아니라 지속입니다. 지속 가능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바로 개인과 사회, 그리고 환경이 함께 오래 유지될 수 있는 알맞은 속도를 찾는 삶입니다. 첫째, 개인의 지속 가능성입니다. 무조건 빨리 달리는 게 아니라 내가 무너지지 않는 나만의 리듬을 찾는 거죠. 남과 비교하는 대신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아지는 것에 만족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둘째, 사회적 지속 가능성입니다. 경쟁 대신 돌봄과 상호 의존의 가치를 회복하는 겁니다. 옆 사람을 이겨야 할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힘든 시기를 버텨낼 동료로 바라보는 거죠. 우리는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으니까요. 마지막으로 환경적 지속 가능성입니다. 무한한 소비 대신 절제와 순환을 선택하는 겁니다. 텀블러를 쓰고 중고 거래를 하고 필요 이상의 소비를 줄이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지구를 다시 숨쉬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오래 달려왔습니다. 이제는 속도보다 방향을, 성장보다 지속을 이야기할 때입니다. 내 몸과 마음이 견딜 수 있는 속도, 서로를 소모하지 않는 따뜻한 관계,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건강한 지구. 이것이야말로 지금 우리가 다시 선택해야 할 새로운 시대의 우선순위입니다. 감사합니다.